안 한 것도 했다 그러고 한 것도 했다 그러고 시끌시끌해. 애들도 건강해, 어른들도 건강하셔. 집안에 우환이 없다는 거예요. 이게 생길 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너 또 그런 거라도 아, 재미삼아서라도 한번 해봐. 안녕하세요. 어떻게 이 여름 잘 지내셨어요? 이번 시간에는 범띠 월별운세 구월달 시월달 운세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러 나왔어요. 범띠 구월달 운세는 구설도 많어. 구설이 많다 보면은 내가 안 한 것도 했다 그러고 한 것도 했다 그러고 시끌시끌해. 내가 시끄러운 곳에는 참견도 하지 말고 모임에는 가지도 말아야 돼. 모임에 가더라도 입 닫고 귀 막고 그러고 있다 나오셔야 돼요. 그냥 거기에 별 말도 안 돼 한마디만 걷어서 딱 올렸다 하면 그게 다 구설이 돼버려요. 이런 경우 봤어요. 내가 지금 자영업을 하는데 손님이 왔어요. 그래서 뭘 지들끼리 막 좋네 낫네 해다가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래서 아, 내 세, 그냥 나한테 물어봤으니 내 생각은 어떻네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게 구설이 돼버린 거야. 어이, 서운하다고. 그래가지고 가게가 아, 그 많던 손님들 그 패거리들이 하나가 떨어지니까는 그 연줄 연줄이 돼갖고 몇 팀이 떨어졌다는 거야. 그리고 엄청 손해를 봤다고 이런 얘기를 해요. 이게 망신이고 구설이거든. 이럴 때는 절대 입 덮어서 얘기하면 돼. 구설이에 있다 보면은 내가 어디 가갖고 너 그랬지 어쨌지 하고 길 가다가라도 망신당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구설수 망신수 있는 사람들은 내가 만나지 말아야 될 불륜을 만난다든가 범띠이신 분들은 만약 그러면은 이달 조심하세요. 구월달에. 내가 너 망신수 들어왔어. 어, 너 조심해. 어, 만나지 말아야 될 그 사람이 있으면 조심해야 돼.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아유 그걸 어떻게 어, 조심은 하는데 이제 정리 단계래. 응? 대지게 혼나고 나서는 덩 정리 단계래. 이달에 넘기기 힘들겠다. 그래서 내가 부적을 해준 적이 있어요. 부적을 해줬는데 그 다음에 와가지고 선생님 기가 막힌 일이 있었대. 왜 그러냐니까 지네 집 앞에 포장마차인데 이제 우리 마, 나 찾아오지 말라고 만시 저기 하지 말자고 그러고서는 그랬더니 그러면 마지막 맥주나 한잔 하자고 그래서 난전에 맥주 한 잔을 거기서 어, 편의점 앞에서 맥주 한 잔, 집 앞에서 맥주 한 잔 하고 있는데 어머 다 큰 딸이 학원 갔다 오다가 그 앞에 지나가는데 거기 밖에 앉아 있는데 딱 봐야 되는데 보질 않고 핸드폰 한다고 막 하고서는 지 옆에를 지나가더란 거야. 그 늦은 시간에. 늦은 시간에 외간 남자하고 앉아 있으면은 지 큰딸이 자기 봤었으면은 이건 망신이지 뭐야. 근데 그 부적 하나 해주는 바람에 그 그 딸내미 눈을 가려버렸잖아. 그러고서는 자기가 무사했다. 눈 간이 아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선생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런 거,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. 이렇게 망신수 들을 때 내가 부적해주고 그걸 잘 넘겼다 해서 아 부적의 힘이 참 어른들의 힘이죠. 뭐 내 힘이겠어요. 법당 어른들의 힘이지.
진짜 기가 막히잖아요. 그 망신수 들어왔을 때 그 부적 한 장으로 잘 모면했던 친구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얘기하잖아요. 그냥 망신수가 들어올 때는 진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내가 조심을 해도 내가 지키기 힘들겠다 그러면은 가까운 데 계신 선생님들한테 그, 그 달에 잘 넘길 수 있게 부적이라도 하나 해달라고 해갖고 가져다니세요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시월 달입니다. 시월 달에는 그래도 이제, 이제 날도 선선해지고 큰 여름도 지났잖아. 이러니까는 장성이 들어왔어요. 아니, 이렇게 금전이 맑을 때는 있잖아요. 남의 돈이라도 좀 잘 돌아갔으면 좋겠어. 그러면 내가 어디 가서 좀 편안하게라도 살 수 있잖아요. 근데 남의 돈도 이렇게 힘들 때는 안 되는데 시월 달에는 그래도 금전으로 잘 돌아가요. 자영업자들도 이렇게 잘 된다고 내가 이렇게 얘기해 줄 때는 뭐냐? 장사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마음의 준비. 내가 마음의 준비라는 건요, 똑같은 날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음식 갖고 나오지만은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이 음식이 틀려져요. 주인이 어떻게 마음 먹냐에 따라서 내 집에 내 음식과 내 기운이 틀려져요. 힘들 때일수록 내 마음을 다시 찾아, 다잡, 다시 잡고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직장 다니는 사람들 이러잖아요. 저는 맨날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 일 받는 돈이 똑같잖아요. 근데 이게 뭐 내가 좀 나아질 게 어딨어요 이러잖아요. 왜? 이 돈이 나갈 때는 똑같은 월급을 받아도 내가 써야 될 게 자꾸 생겨. 하다못해 건강하셨던 내 고향에 있는 부모님도 아프시다고 하면 아, 자식이 어떻게 그거 가만히, 가만히 있어? 돈 나갈 때 그런 게 다 나가지만 그런 게 안 나가는 거야. 내가 어머니 어디 아버님 어디 편찮으세요? 전화해봐봐. 아, 나 괜찮다. 너네나 잘하고 살아라 이러지. 그냥 일반인들도 이렇게 돈이 이렇게 부른 달에는 애들도 건강해, 어른들도 건강하셔, 집안에 별 일도 없어, 집안에 우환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있는 돈이 그대로 남는 거예요. 먹고 쓰는 거예요. 사실 먹고 쓰는 거는 쌀 저거 밥, 밥 해가지고 먹는 거 몇 푼이나 들겠어요. 그죠? 애기들하고 뭐 먹고 싶다고 그래서 몇 개 싸주는 거 그거 몇 푼 안 들어가. 그냥 우환으로 이렇게 뭉탱뭉탱 나가는 돈만 없으면 살겠다 그러잖아요. 그게 저축이 되는 거고 그게 모아지는 거예요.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. 그래 장성이 이렇게 들을 때는 그런 게 안 나가니까 살겠다는 거예요. 혹시 이 장성이 들을 때 행길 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또 뭐 또 뭐 너 또 뭐요? 그런 거라도 아 재미삼아서라도 한번 해봐. 어, 꿈 잘 꾼 날 그런 것도 해보, 해보셔요. 요새는 길에 걸어가는 사람 많지 않았잖아. 이렇게 팍 바빠서 가지. 옛날에 지 동네에서 툭툭 뭐 차고 돌아다녀. 돈, 우리 남동생은 돈도 잘 주워 와.
어디 가서 그렇게 돈을 줘. 나갔다가 어디 갔다 오면은 뭐래도 주워 갖고 들어오더라고, 우리 남동생은. 그런 거예요. 그게 횡재요. 어, 어디서 티비 프로나 어디에서 뭐래도 해서 몇 분 해서 내가 이번에 당첨되면 드릴게요. 그러면 그런 거에서도 나와. 아, 하다못해 그거 미스터트롯 거기서 저기 이렇게 양쪽 패갈 널어 갖고 뭐 되면은 금 이렇게 한, 한 돈씩 주더라고. 아, 그런 거라도 될 줄 어떻게 알아. 가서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해고 와. 이렇게 장성이들을 되는 그게 좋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. 그래서 어, 범띠 신양반들이 시월 달에는 그렇게 좋으니 좋은데 그런 거 있는 데 있으면 한번 기회를 좀 노려보셔요. 어, 그러면 좋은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건강은 어떨까요? 당연히 좋지. 금전도 좋지. 연애, 내가 장, 저기 돈 벌어서 이렇게 연애, 저 금전 좋고 막 건강 좋고 그런데 장성이 들어와서 바쁘지 뭐하지 그러면 연애는 어떻게 조금 활성화는 안 돼. 왜냐면 바빠 내가. 내가 바쁘니 조금 어, 보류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그 상태를 유지하고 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백석암이 여러분들 열별 운세 어, 범띠 구월달하고 시월달 운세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백석암이었습니다.